안녕하세요. 개미군단입니다. 현재 시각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전 12시 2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어제 개미군단에 추천드린 베이직어텐션토큰이 추천하자마자 10% 넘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방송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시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 시장이 살아날 때는 베이직 어텐션과 같이 먼저 치고 나가는 종목들 보셔야 됩니다. 오늘 또 이런 흐름을 따라서 바로 갈 종목 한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종목은 디센트럴랜드입니다. 먼저 관련 기사 하나 볼게요. 코인니스에서 디센트럴랜드라고 키워딩을 치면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12월 18일자 기사입니다. 디센트럴랜드 NBA 스타 스테판 커리와 파트너십 체결이고요. 그 밑에 또 보시면 12월 11일자는 디센트럴랜드 가상토지 103만 달러에 판매되었다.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재료가 제2의 샌드박스로 보시면 되고요. 메타버스 NFT의 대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폴리곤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고요. 제가 누차 강조해드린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도 베이직 어텐션 토큰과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미 검증이 완료됐다고 보시면 되고 실체가 있는 코인, 그리고 차트상으로 치고 나가는 바로 이 코인, 제가 오늘 타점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. 디센트럴랜드 차트입니다. 보시면 오늘 어제 장대 양봉으로 21선 뚫고요. 오늘도 현재 2.24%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릴 텐데요. 매수가는 현재 21선 위인 4,300원에서 현재가인 4,500원 부근에서 눌릴 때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1차 목표가는 현재 전고점 6,500원이지만 6,500원까지는 높은 감도 있긴 하지만 거래량 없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요. 1차 목표를 좀 길게 보겠습니다. 6,500원 수익률 하면 40%가 넘는데 40% 정도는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추세가 이미 살아나고 있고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먼저 21선 위로 올라오는 베이직 어텐션, 그리고 디센트럴랜드, 폴리곤 이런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매수가 목표가 설명해 드렸고요. 만약에 아직도 몰려 계신 종목들이 있다면 하단에 있는 저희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착순 300명이고요. 현재 200분이 넘었으니까 아직 6이 있습니다. 들어오셔가지고요. 편안하게 무료로 전문가들한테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크리스마스들 잘 보내세요.